반갑습니다. 트론입니다. 새로운 루트 소개할 겸 키아라 강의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서율님이 나레이션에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주 특성인 병력은 스킬을 적중 시 번개 데미지를 줍니다. 열쇠 극복은 본인보다 체력이 높은 실험체를 때리는 경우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수확은 실험체한테 스킬을 적중 시 스태미나가 회복됩니다. 할인 쿠폰은 처음 사용 시 십오 크레딧을 줄여줍니다. 부특성인 집결은 키아라가 궁극기를 사용 시 보호막이 생깁니다. 피지컬이 좋으시다면 스킬 분배를 위와 같이 스킬을 찍는 걸 추천합니다. 몸이 약한 내구력을 충분히 보완해주며 데미지도 쏠쏠이 나옵니다. 두 번째 스킬 분배는 이동속도 부분은 미약하지만 강력한 데미지를 원한다면 추천해드립니다. 생명의 나무가 있으면 일 순위는 미스틸테인, 이 순위는 글레이셜 슈즈, 운석이 있으면 카바나, 포스코어가 있으면 일 순위는 페르소나, 이 순위는 텔루리안 타임피스, 미스릴로는 에메랄드 타블렛, 브이에프 혈액 샘플이 있으면 파초선을 가주시면 좋습니다. 이번 시즌에 사용 중인 키아라 루트입니다. 병원, 묘지, 성당, 절, 양궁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잠깐! 생명의 나무를 먼저 먹고 싶으시다면 양궁장 절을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절에 있는 생명의 나무를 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게임에 입장하시면 병원에서 필요한 재료와 알코올 한 개를 챙겨서 묘지로 이동합니다. 묘지에서도 필요한 재료를 구해서 제작하시고 커피콩을 챙겨서 모카빵을 만들고 성당으로 이동합니다. 성당에서도 필요한 재료를 얻어서 하이퍼루프 옆 닭을 잡고 제작하여 절로 이동합니다. 성당에 닭이 없다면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절에서도 필요한 재료를 구해서 아이템을 제작해주세요. 아이템을 제작하시면 활빈검, 지휘관의 갑옷, 포이즌드, 진나빗 value가 나옵니다. 하이퍼루프 양궁장 쪽으로 이동하면서 물 드시고 진나빗 효과 사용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양궁장에서도 필요한 재료를 구해서 아이템을 제작해주세요. 아이템을 제작하시면 황실 부르고넷, 이오디 부츠 마지막으로 value가 나옵니다. 파밍까지 완료하셨다면 숙작과 에스씨브이 제작을 배워봅시다. 양궁장에서 늑대 네 마리, 멧돼지 한 마리, 박쥐 한 마리를 잡아주시고 종이를 구해서 학교로 이동합니다. 학교에서는 닭 네 마리를 잡아주시고 만년필을 구해서 호텔로 이동합니다. 호텔에서는 멧돼지 한 마리, 늑대 두 마리, 닭 네 마리를 잡아주시고 고철, 배터리, 피아노 선 구해주시면 무기 스킬과 에스씨브이가 나옵니다. 상대하기 힘든 근거리, 원거리 실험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니키는 기동성이 좋습니다. 쿨감을 이용하여 스킬 피해를 계속 주기 때문에 상대하기 힘든 실험체입니다. 초반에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후반에 value를 높여서 스킬을 피하면서 잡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양손검 유키는 높은 유지력을 바탕으로 상대하기 힘든 실험체입니다. 키아라가 후반에 value가 높아도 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랩을 이용하여 교전하거나 거리 조절을 하셔서 교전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셀리는 거리 조절을 이용하여 초근접에서 싸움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킹과 거리 조절을 이용하여 어느 정도 피를 감소시키고 킬각이 보이신다면 한 번에 잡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돌격소총 아이솔은 무기 스킬이 나오면 초중반까지 잡기 힘든 실험체입니다. 거리 조절을 이용하여 강력한 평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무조건 후반에 value를 높여서 한 번에 잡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나레이션을 맡은 서율이었습니다. 트바!